엄니, 거기를 지날만 해요? 시간이 이렇게나 많이 흘렀네요. 길다면 긴 시간, 짧다면 짧은 시간. 엄니 아들하고 살면서 참 많이도 웃고 많이도 울고 그렇게 살았네요. 그때 참 우리 복다 그러면서 조금 싸움도 많이 하고, 그죠? 싸움이 또 엄니한테 싸운다고 그때 싸움은 싸움이죠. 싸우고 뭐 엄니 속도 썩이고 그때가 행복했구나 싶고 가슴도 많이 아프고 많이 그립네요. 사람들이 저 일용이를 기억하면서 우리 엄니 많이 기억하고 있고요. 저는 세월이 지나도 일용이 일용이라는 게 싫지가 않습니다. 저는 영원히 일용이가 되고 싶고 또 일용이 때문에 뭐 딴 배역이 뭐 지장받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데 저 필요 없어요. 그냥 일용으로 여러분이 사랑받는 일용으로 영원히 남고 싶습니다. 엄니 정말 보고 싶고 그립고 그 하는 그 목소리 너무 듣고 싶고요. 좀 그렇네요. 또 어쨌거나 어디 계시든지 많이 아팠어요. 우리 김수미 씨, 우리 내가 엄니라고는 부르는 김수미 씨 많이 아팠어요. 몰라서 그렇지. 그래서 그 나라에서는 거기서는 좋은 세상이니까 아프지 마시고 그냥 깔깔거리고 그 뭐 아주 행복하게 열심히 잘 지내십시오. 건강하게. 알았죠, 엄니? 엄니, 제가 엄니라고 마지막으로 한번 부르겠습니다. 엄니, 건강하고 잘 있어야 돼. 알았지? 감사합니다.
일용이로 이렇게 엄니한테 편지를 하니까 짠한 생각도 들고 가슴이 아프네요. 이제 박은수로 돌아오겠습니다. 어쨌거나 우리가 이 어머니 생각을 하면은요, 괜히 사람들이 눈물이 나고 그 어머니가 계시던 또 안 계시던 그 그리움의 대상이 우리 어머니입니다. 그죠? 우리 어머니 항상 애절하고 항상 내 곁에서 그거 다 같이 있을 땐 몰라. 엄마 속도 썩이고 뭐 그러는데 다 돌아가시고 또 멀리 계시고 크고 난 다음에 엄니의 그리움, 또 아버지의 그리움, 부모의 그리움, 우리는 그걸 알면서 진작에 알면 효도하고 다 효자, 효녀가 됐을 텐데 다 돌아가시고 때늦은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후회하고 다 그러는 세상이 됐습니다. 제가 어머니라고 일컫는 사람이 네 분이 계세요. 그럼 엄마가 뭐 많아서 우리 아버지가 바람둥이라 그건 아니고요. 제가 저를 낳아주신 우리 어머니, 친엄마. 그다음에 이제 또 엄마라고 있어요. 또 엄마는 날 업어서 키운, 그 우리 집안에서 같이 업어서 키운 분이 계셔. 저기 호남 분인데 넉넉한 분이 계세요. 그분이 이제 저를 업어서 키웠어요. 그래서 내가 그분을 항상 또 엄마, 엄마가 또 있다고 그래서 또 엄마, 또 엄마 그래서 또 엄마가 계시고, 또 한 분이 이제 우리 작가 오신 김수미 씨. 엄니 엄니는 제가 원래 서울 토백인데 전원일기 일용일 배역을 맡고 미안, 갑자기 제가 감격해. 그래갖고선 뭐 좀 시골 티를 낼 수 없나 해서 그냥 엄니 뭐 어쩌고 경기도 내가 혼자서 막 들이 몰고 시골 티를 내려고 생긴 거는 꼭 동남아 쪽에 사람처럼 생겨갖고 티가 잘 안 나. 그래서 그걸 하려고 상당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엄니 엄니하고 우리 김수미 씨가 제일 처음에 원래는 우리 드라마가 아니었어요. 수필집이었었어요. 전원일기가 처음 시작할 때. 그랬는데 어머니라고 딱 앉혔는데 그때 때가 이제 반항아, 뭐 부잣집 아들 뭐 이런 거 많이 배역을 할 때인데 기침이 나와도 좀 했대죠. 미안합니다. 근데 그럴 시절인데 <coughs> 아니, 물 됐어요. <coughs> 참죠 뭐. 거의 다 박수를 치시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복 받으세요.
그래서 제가 그 김수미 씨한테 뭐 상당히 이쁘게 생겼어요.
아, 지난번에 찍은 거? 일용이 잘 해놨어.
김수미 씨가 젊었을 때, 지금도 이쁘지만 상당히 아주 인형처럼 조그매갖고 내가 어머니를 보라는 거예요.
멋있잖아. 옛날에 우리는 가보지도 못한 곳들이 있는데. 뭐야, 돈종이 총무,
뭐 나도 어리게 생겼는데 김수미 씨는 내 아유 무슨 안 한다고 막 그랬어요 처음에.
뭐야? 카톡이 아니야? 돈종이 총무한테서.
그래서 이제 일용이가 조금 배 타러 간다, 서울 간다 그러고 내가 이제 좀 성격이 좀 그렇거든요. 안 한다고 막 그냥 튀어나가고 이런 놈이니까 그걸 복장에다 항상 드럼에서 깔아놨어.
그래가지고
저 언제 튈지 모르니까는 뭐 배 타러 간다, 뭐 서울 간다 그래갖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작가가 이제 차봉수 선생에서 김종수 선생으로 바꿨는데 우리 김종수 선생이 이 전월기를 어마무시하게 키워놨어요.
학교가 거기요. 학교가 뭐 상 받았나?
정말 우리가 대본 읽을 때마다 의학의학 하면서 감탄을 하고 그렇게 잘 쓰셨습니다. 아주 훌륭한 작가시고 지금도 오늘 꼭 오시라고 내가 그랬는데 오늘 그 남편 유구모 교수가 자꾸 오신 지가 한 2년 되셨나? 그래서 오늘 제자들하고 모임이 있다고 해서 못 온다고 연락이 오셨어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오셨을 텐데 그래서 그분이 전원일기를 이렇게까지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그분한테 항상 감사드리고 아, 이런 훌륭한 작가가 있구나. 그러면서 항상 감사를 드리고 또 한 분은 이제 생존해 계세요. 그분은 저 목포에 계신데 전화해다고 일용이냐? 너 밥 먹었냐? 예. 나 네 엄마니까 그렇게 알고. 그래요? 아, 예, 예. 갑자기 이 나이에 엄마가 생겨갖고. 예, 아, 예. 그래서 이제 며칠 얼마 안 돼요. 전화 통화하다가 찾아가 뵀어요. 가뵈서 일부러 간 건 아니고 그 목포 진도에 볼 일이 있어 갔는데 가는 길에 이제 무안 공항 있죠. 공항에서 이제 저 인사도 드리고 그 유족들한테. 근데 뭐 아무도 안 왔더라고요. 안 됐으면 유족 그 사고 난 무안 공항에 그래서 인사드리고 그 목포 가서 이제 내 엄니 엄니 하던 분을 만나 뵙고, 아, 이 양분이 일어나질 못해. 휠체어에 타고 계시는 분인데 그런 분이 현재로 계시는 제 마지막 엄니입니다. 이분이 이제 하늘나라 가시기 지금 잠깐만 가시지 말라고 좀 기도하고 있고 바라고 있는데 그런 제가 엄니가 넷입니다. <laughs> 그래요. 그래서 어머니를 그리는 제가 원래 그 클레멘타인이라는 노래 아시죠? 그 노래 참 좋아합니다. 옛날부터. 그래서 그 노래를 그 부모를 그리면서 그리워할 때 항상 미기 씨 어디 갔나? 미기 씨? 잠깐 와서 저기 우리 미기 씨가요. 잠깐 소개를 하면은 아, 우리 미기 씨가 그 원래 그 명함을 받는데 아티스트 미기라고 딱 써 있어갖고, 예, 인사 드리겠습니다.
어쩐지 어디서 본 적 있어.
이 양반이 상당히 대단한 분입니다.
미기 씨구나.
연출도 하고 작사 작곡도 하고 노래도 하고 그야말로 아티스트. 자기가 명함에 뭐 누가 아니랄까봐 아티스트 미기 그러고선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근데 정말 훌륭한 분이고 이 연출 잘했습니다. 여기 이 그림 내가 보고서 깜짝깜짝 놀라고 야 잘했다 잘했다고 칭찬도 많이 해주고 앞으로도 큰 일에 제가 꼭 좀 부탁을 드리고 싶고, 그래서 이분하고 예, 앉으세요. 뭐 수라고 그랬어요?
제가 앉아야 말할 수 있는데 제가 앉아 있기가 죄송해가지고 제가 물 드리겠습니다.
예, 앉으세요.
<laughs> 아 진짜 선생님 네.
기타나 치세요 그냥.